아이고, 피곤타 피곤타. <laughs> 자, 빠르게 까볼게요. 5개. <laughs> 누구 먼저 깔까?
예.
골라봐.
형원이.
형원이? 오케이. 형원이 까볼게요.
Yes.
형원아, 나와줘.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왜 안 뜯겨? <laughs> 나 지금 이렇게 마음이 급한데.
차분해봐. 조금 차분해봐.
<laughs> 지금 차분할 수 없다고. 됐다.
<laughs> 뭐야, 어머!
두근. 아!
어머머머.
우리 형원씨가 <laughs> 우리 형원씨 나와줬잖아.
아, 그래요.
포카는 과연.
아.
어머! <laughs> 뭐야?
어머! 언니, 대박이다. 형원 세트 아니야? 어머! 헐! 창균이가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대박이다.
야, 대박이다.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에이, 짱이다, 짱이다.
야, 진짜 예뻐, 근데.
이거, 그니까, 아, 진짜 너무 부러워.
미쳤다, 진짜. 와.
<laughs>
다음에 뭐 깔까?
다음에 민혁이.
오케이.
왜? 왜? 와!
와, 대박. 야, 너 진짜 성견지명 쩐다. 주원이 나왔어요.
와, 나 진짜 이거.
아, 근데 주원이 예쁘다.
쩐다. 와, 근데 이쁘네. 이쁘네. 괜찮네, 괜찮네. 오케이.
창균이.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할 거야.
어? 대박.
와우.
개 예뻐요.
이쁘다. 괜찮네.
오, 오케이.
아, 다음에 정해졌어. 창균이.
창균이?
어, 창균이야.
오케이. 창균이 고.
아, 약간 기현이일 것 같기도 하네.
오! 이건 기현이야.
오!
대박.
이현.
기현.
아, 약간 기현이 필요 와. 약간 기현이 필요.
기현이 뺄? 잠깐만. 얍! 아, 중복이네.
창균이. 아, 중복이네.
아, 벌써 중복 나온다고?
하하하.
이렇게? <laughs> 오케이, 나 창균이 좋아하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둘, 셋!
어.
헉! 야, 너 뭐야?
기현이야? 언니, 나 왜 이래?
야, 너 뭐야? <laughs> 진짜 기현이 나왔잖아?
나 진짜 무섭다. 뭐야?
귀엽네요, 기현씨. <laughs>
야, 근데 언니 근데 중복 아니다. 좋다, 이번에.
괜찮다. 야, 지금 주월은 너무 성공적이다, 지금.
괜찮지, 괜찮지?
<laughs>
어, 괜찮다, 지금. 잘 가고 있어.
오케이, 잘 가고 있어.
아, 근데 형원이 나와줘야 되는데. 형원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이제 뭐 놀랍지도 않아요. 주원이 먼저 까야겠다.
맞아.
우리 주원씨.
그래. 주원씨, 아, 약간 주원씨 형원이 같아.
우리 자기즈에 나올까나? 아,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얍! 오!
오, 민혁이.
민혁씨. 이거 지금 중복 하나도 없어.
어우, 이쁘다. 어우, 이뻐.
아우, 예뻐. 아우, 예뻐.
그니까, 괜찮다. 이쁘다. 어우, 예뻐.
아우, 예쁘네. 하나, 둘, 셋!
오!
민혁이다. 오! 아우, <laughs> 아, 이거 이쁘다.
민혁씨. 어머. 어머, 이거 되게 잘 나왔다, 이거.
그니까 괜찮네. 저는 18대인데?
치명적이에요.
응.
과연. 하나, 둘, 셋. 야, 뭐야?
<gasps>
<laughs> 이 어렵다는 지금 창균이가 두 장이 나왔네?
그니까 이거 약간 대박인데? 언니 약간 대박인데? 주얼리 약간 괜찮다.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아, 근데 이러면 지금 <laughs> 또 잠깐만. 근데 정말 채영원이 나한테 안 오는 거니?
잠시만, 약간 한 번이 이제 형원이, 아니 형원이 <laughs> 왜 이렇게 늦게 가?
아니, 내가 아무리 형원이 받기로 했다지만 <laughs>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지.
그니까. 아니야 언니, 기현이 형원이 나을 수 있지. 형이 나을 수 있지. 기현이.
그치? 형원아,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나 채프 탈퇴한다?
응.
<laughs>
<laughs> 극단적이 안 돼.
나 채프 탈퇴하고 꼼프한다? <laughs>
<laughs> 오케이, 공부의 길로.
꼼프의 길로. 얍.
어, 기어스.
기현이네. 이건 그럼, 아, 이건 다 주원이가 안 나왔네, 이거는? 다 나왔는데?
그러네.
이런. 식 중복이 양. 잠깐만. 이거, 잠깐만. 오! 주원이 나왔어.
주원. 주환, 주환.
어우, 치명적이세요, 지금 굉장히.
좋아, 좋아.
옷이. <laughs>
어깨 노출. <laughs> 아, 언니, 아, 형원이.
한다. 하나, 둘, 셋!
언니 된다니까? 이거 된다고.
야, 형원아, 웬일이야.
됐다, 됐다.
<laughs> 내가 채프 탈퇴한다 그래서 지금 온 거야. <laughs>
형원이 이제 붙잡았잖아, 간신히.
시작 할게요.
이거 진짜 싸다. 그니까. 이거 진짜 싸네. 케이크. 아, 많이 사고 싶은데. <laughs> 많이 사고 싶네. 오케이, 나 골라.
아니, 난 이거. 별로야.
아니, 어쩜 이렇게 구리게 나올 수가 있냐고. 가보자.
가보자고.
비벼 비벼.
아, 이거 드디어.
아, 나 근데 지금 리미티드 처음 보니까 아, 약간 긴장돼, 내가 다.
그니까. 나 이거 신나. <laughs> 빨리 배송을 못 기다려서 하나 더 샀어.
빨리 빨리. 자, 눈 감으세요.
자자자자.
잠깐만요. 이거 좀 잡아줘.
감았고요. 어딨어?
이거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 포스터 같거든요?
얘 포스터 먼저.
아, 이거 단체 포스터야. 봐봐.
안돼, 포스터야? 응.
한번 보여주세요.
오, 너무 예뻐.
오, gorgeous. 오, 예쁘다.
황야, 황야.
<laughs> 황야 그 자체고. 자, 됐다.
황야스러운.
봤어?
아니, 안 봤어.
아, 야, 일단 이거 먼저 봐.
포카를 맨 마지막에 봤어. 이거 먼저 보고. <laughs> 괜찮아요.
이거 봐봐, 이거.
너무 멋있다. 데님 이스. 아, 약간 너무 긴장돼서 못 보겠어. <laughs> 너무 긴장돼.
그럼 내가 하나씩 좀 보여줄게.
오케이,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미친 거 아니야?
빌드업 지렸다. 중복 빌드업.
미쳤다, 미쳤다, 진짜.
한 방에 뽑는다고?
야, 너무 예쁘다, 진짜, 근데.
대박이다.
야, 지렸다.
오케이.
오케이, 대성공.
오케이, 나 성공이야, 성공.
자, 알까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laughs> 가보자고. <laughs> 빨리 비벼야지. <laughs> 형원아.
나와줘.
여기 있니? 거기 있니?
있긴? 있을 거야. 아니야, 난 형을 믿으니까.
그래, 있을 거 맞아. 일단 포스터는 제외하고 이것만 보면. 야, 이거. 어? 이게 뭐야? 일단 이거 봐봐.
뭐야, 여기야?
그래, 나도 이게 나왔거든. 그리고 엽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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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서. 어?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언니, 이거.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완전 성공. 오케이, 성공이고요. <laughs> 성공, 완전히 저희 성공입니다.
어떡해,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야, 미쳤다. 진짜 대성공.
저희 성공.
와. 무슨 일이야, 한 번에 나온다고?
이거 대박이야.
나 지금 눈물이 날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자, 5, 6, 7, 8.
바인더 커버를 만들었습니다. 약간 멀리서 보면 괜찮은 느낌? 껴볼게요. 오, 뭔가 끼니까 이게 더 괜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나 좀 잘한 듯?
너무 잔상스러운 거.
빨리 들이대줘. 내 브이로그에 나와줘. Hi hi. 골라주세요. 나 이거. 이거? 응. 너는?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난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너 뭐 골랐어?
아, 근데 이게 더 뭔가 예쁜. 얘. 아, 이거.
이거?
응.
근데 뭔가 색깔이 이게 간지야. 아, 이거? 이건 진짜 간지날 것 같긴 해.
이거는 술이랑 찍었을 때 진짜 예쁠 것 같고, 뭔가 좀 더 얘는 뭔가 화려한 술, 얘는 뭔가
그럼 이렇게 두 개 할까? <laughs> 오케이, 그럼 나 이거부터 할래.
그냥 냅다 돌리.
내 것도 여기 놓을까?
제가 디스트릭트 9한테 꽂혀서 노래 엄청 들은 적 있어.
두 번째 카페 너무 별로 비교. 그나마 이건데 이건 세 장이 아니라서.
근데 세 장인데 이게 여기
눌러주세요. 오케이.
야, 알고 오늘부터 내 거 해.